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브리핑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시장 자체가 계속 변동성을 주고 있고요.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미국 증시에 대한 영향을 계속 받으면서, 와, 오늘 여러분 일단 4.7% 정도 거의 5% 이상 하락을 했네요. 자, 미국 증시에 대한 변동성 너무나도 크고요. 일단은 최근에 많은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고가가 17% 이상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 조정에 대한 부분이 다시 한번 크게 나와주면서 현재 구간에서 조금 긍정적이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를 계속 봐야 되는 이유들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일단은 우리나라 2024년 폴란드 원전 수주 계약에 대한 체코에서 이번에 완료가 되었고, 사우디는 2025년에 진행을 합니다. 요거 여러분 제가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이러한 수주 계약을 계속 안전하게 이어나가고 있다. 그리고 소형 원전에 대한 부분, 미국 원자료 규제위원회에서 최소 인증된 기업인데요. 여기서도 함께 수출에 대한 부분은 현재 인증을 받고 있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미국과 우리나라 최근에 좀 오래되긴 했는데 정상회담에서 원자력 협력을 약속을 완전하게 했어요. 자, 그렇다는 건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도 주가에 대한 부분이 조금 안전하지 못하고 하락을 하고 있는 거는 어느 정도 맞긴 하지만은 그래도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하면서 좀 미래 가치성으로 주가가 영향을 받고 있다. 거래량이 계속 튀어나와주면서 외국인 매수가 계속 나와주고 있다는 걸 한 번씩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러한 하락이 우리에게 그냥 뭐 단순하게 악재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추매할 수 있는 다시 한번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죠. 뭐 단순하게 주가 하락이 나와주고 있다, 뭐 좋지 않다, 뭐 등등 이러한 이슈들도 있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 시점에서 만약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주봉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큰 박스권을 체크를 한다면은 여기 12,500원 이하로 여기까지 조정을 받으면 여러분들 많이 힘들어 하겠지만은 그래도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하면은 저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물량을 무조건 조금 가지고 가야 된다. 일단은 이 큰 매물대 보이시나요? 요 매물대까지 이탈을 한다면 여기 12,500원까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까지 어떠한 뭐 조치를 취하겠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회사 자체에서도 계속 해야 되는 게 주가를 끌어올려야 됩니다. 두산이랑 이번에 밥캡에서 분할 요구하시는 거 아시죠? 뭐 요 주식 수가 두산 에너빌리티 주식 수가 더 늘어납니다. 근데 요거를 지금 진행한다 만다 요 결정권은 누가 가지고 있냐? 자, 이 부분에서 모든 지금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게 최대 주주인 국민은행이에요. 얘가 매도하냐 매수하냐 지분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요거 실제로 진행이 될지 말지가 요 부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 조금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이게 좀 언제까지 진행이 되냐면 의사건이 9월 23일이죠. 9월 23일까지 될지 말지에 대한 부분이 계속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까지 여러분들 주가에 대한 변동성을 계속 줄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나와준 이슈들을 제가 좀 살펴봤거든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큰 호재들도 호재들인데 이거 보시면은 너무나도 조금 좋은 기사들밖에 없어요. 7월 초부터요. 7월 초부터 계속 7월 18일, 7월 21일, 7월 22일 계속 엄청나게 좋은 호재들만 나와주고, 언제? 요때부터, 요 7월 달부터, 요때부터요. 그러니까 두산은요, 여러분 어떻게 해서든 주가를 올려야 되고요. 요 밥캣이랑 주식을 요거 무조건 주식 매수 청구권 실행을 진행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밥캣 분할에 대한 반대 의사권 권리 일정이 이번이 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고 있는 게, 나 이거 반대 의사 신청하겠다. 너네 밥캣이랑 두산이랑 이거 하지 마라. 그냥 이대로 그냥 해라. 뭐 주식수를 뭐 바꿔가 주식수를 두산으로 가지고 오냐. 이 부분 이야기를 엄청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두산은 아 이거 해도 괜찮다. 나 두산 주가 많이 올라갈 거고 호재도 많아서 주식수 많아져도 괜찮을 거다. 너네들한테 피해가지 않는다. 원래 여러분 잘 생각하면 주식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주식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죠. 그러니까 주식수를 밥캣에서 두산에너빌리티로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얘네들 매도하지 못하게, 그리고 국민연금이 뭘 하지 못하게 주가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호재에 대한 뉴스가 계속 나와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 부분을 우리가 계속 봐야 되고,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린 게 9월 23일까지 요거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있잖아요. 요거를 또 취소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주가가 여기서 이거 그냥 취소를 너무 많이 하면은 에이 모르겠다, 호재도 안 올리고 주가 쭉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의 변동성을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댓글도 그렇고 많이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가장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이러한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요. 두산에너빌리티 여기 특별방을 만들었습니다. 특별방. 두산에너빌리티 특별방. 이 방은 여러분들이 요청하셨어요. 뭐라고 요청하셨냐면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가 뭔지도 모르겠고 밥캣 분할에 대한 반대 의사 권리 일정 시작됐고 요거 나왔는데 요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뭐 반대를 해야 되냐 찬성을 해야 되냐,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주가에 대한 실시간에 계속 나와준다. 언제까지? 취소할 수 있으니까 9월 23일까지. 그래서 요거 특별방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요거 특별방 입장을 도와드릴 텐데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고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러분들 제 영상 보고 계시잖아요. 그럼 여기 쭉 아래 내려 보시면은요, 여기 링크가 총 3개가 있어요. 여기는 추천주를 제가 드리고 있는 방이고요. 여기는 포스코홀딩스 특별방, 그리고 여기 두산에너빌리티 특별방. 제가 분석을 오래 하고 있는 종목만 특별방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두산에너빌리티 특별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면은 링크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링크를 클릭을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요 링크를 클릭 두 번 해주시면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입장 요청을 여러분들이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요 위에 여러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다고 입장 요청이라고 나옵니다. 저에게.
해주신 분들 모두 다. 그럼 제가 요거를 어떻게 확인하느냐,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문자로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9469-9605로 저에게 여러분들이 두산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번호랑 요거 닉네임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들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확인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자 분들이고, 그리고 아무나 막 들어와서 정보 빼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무료로 여기 두산에너빌리티 특별방을 입장을 도와드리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시죠? 말 그대로 그리고 입장하면은 뭐가 있냐. 일단은 제가 <laughs> 점심을 항상 뭐 먹는지 알 수가 있고요. 죄송합니다. 이건 장난이고요. 제가 하루에 두 번 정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해드립니다. 이거는 이 방에서는요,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분석만 할 거예요. 시장에 대한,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브리핑이겠죠. 자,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클릭을 하시면은 두산에너빌리티 볼벤성 아직 건드리지 않았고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따라 큰 이슈가 있어서 미국 자체에 대한 증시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영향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차트 복귀를 두 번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오전에 한 번, 그리고 오후 장 끝났을 때 한 번, 이렇게 차트 복귀를 첫 번째 이렇게 해서 두 번 정도 진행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서 저랑 실시간으로 함께 하고 있는 이 부분 체크를 해주시면서 수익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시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는 미래 가치성에 대한 부분과 외국인 투자자들이 1월 달부터 지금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 이거 눈으로 또 보여드려야지 안 믿는 분들도 많아서. 자, 어떻게 보냐, 저는 키움증권을 사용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요, 요거를 일자를 2024년 1월 1일 그리고 이번 연도 8월 달 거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그럼 보시면 외국인 매수세가 계속 나와주고 있죠. 이거 1월 달부터 매수한 거예요, 외국인이. 그리고 최근에 지금 매도는 지금 기관만 하고 있고 외국인은 매수를 하고 있고 물량 거의 다 외국인이 갖고 있는 거죠. 최근에 개인들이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있어요. 자, 이 부분. 그래서 여러분 그냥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지금 보면은 외국인들이 언제 2024년부터 요때부터 매수를 계속 이어가고 있죠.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데 보시면은 8월 달부터, 7월 달부터 25,000원까지 기준봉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2021년에 기준봉 한번 만들어 놓고 조정 쭉 주면서 변동성 박스권에서 흐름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왜 쓸데없이 외국인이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뭐 이슈에 대한 부분은 나올 거 다 나왔어요. 이제는 여기서 차트 요거 조리만 한 다음요, 저점 잡아서 주가 올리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이요. 근데 지금 많이들 고민하고 있는 게 장기간 프로젝트다 보니까 힘들어요. 기다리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시간도 많고 뭐도 많고 종목에 대한 부분도 많고 뭐 그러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매수하냐? 저점 포인트일 때 여러분들에게 요 타이밍을 들여서 안전하게 저점 포인트를 잡는 요 타이밍을 드리려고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2024년 9월 23일까지 변동성을 많이 주니까 이 안에는 저점 타이밍 무조건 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거 말씀드려요. 그래서 요 특별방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뭐 요거 승인에 대한 부분 요거 투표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부분 많이 물어보셔서 그래서 특별방 요거 지금 실시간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죠? 자, 그럼 여러분들 요거 들어오셔서 제가 더 중요한 부분은 들어오시면 입장하시는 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할 테니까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저희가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지금까지 제 영상 보셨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구독도 해주셨고 좋아요도 눌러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요거 선물을 지금부터 드릴 건데 선물 뭘까요? 추천주입니다. 추천주. 근데 좀 준비 많이 한 추천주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제가 어떤 식으로 상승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왜 이 종목이 선물이지, 요거 이유를 아셔야지 매수하기 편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이번 연도 7월 말부터 8월 달에 우리가 무조건 집중해야 되는 종목들과 그리고 이슈들이 쏟아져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7월 31일 날요, 이번 미국 FOMC 회의가 있고요. 그리고 8월 8일은 우리나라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8월 16일은 미국의 옵션 만기일이 있는데, 자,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은요, 8월 19일부터 8월 22일입니다. 미국의 민주당 이 전당대회가 있는데 최근 트럼프가 이 총을 맞으면서 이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이러한 부분이 계속 나와주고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적으로 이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 아직 트럼프가 대선이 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이슈를 체크해보면 당선 아직 누가 될지 모른다. 트럼프와 해리스에 대한 초박빙. 자, 현재 해리스가 엄청난 지지율까지 같이 트럼프를 따라잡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트럼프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업과 그리고 해리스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당선이 되면은 이 관련주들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한번 급등과 하락을 면치 못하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반대로 이러한 부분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제가 하나 가지고 온 게 있는데 우리나라 배터리 핵심 광물인 리튬 광산 국내에서 첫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울진 단양에서 이러한 리튬이 대량으로 발견이 되었는데요. 금액으로 환산해 보니 3조 원 이상이 넘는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2차 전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반도체에 대한 이러한 모든 부품이 들어가는 리튬 광산이 우리나라에서 3조 원 이상, 금액으로 환산했을 때 3조 원 이상이 나와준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더 이상 해외에서 수출을 받아서 리튬을 가져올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 어쩔 수 없이 해외에서 리튬을 계속 가져오면서 의존도가 정말로 강했고요. 수출하는 과정에서 리튬 가격이 하락하면 이 주가 또한 같이 하락하고 있는 바로 이러한 영향을 계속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이 자체적으로 우리나라 기술력이 너무나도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리튬만 같이 진행이 되었다면 주가 자체가 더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시점에서 이번 7월 말부터 8월 초가 정말로 중요하다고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이고요.
이러한 이슈가 나오자마자 바로 정부 관계자가 비밀리 미국행 테슬라 기가팩토리에 대한 물밑 작업까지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는 이러한 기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테슬라 사상 최대 메가팩 공급에 대한 체결이 완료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왜 계속 테슬라를 이야기하고 있냐? 우리나라에서 리튬과 그리고 배터리를 계속 수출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테슬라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기술 협력에 대한 부분과 우리나라가 이 테슬라 미국행으로 날아가서 민물 작업까지 완료한 바로 그 기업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함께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최근 상승하는 이러한 모멘텀을 보면은요, 자사주 소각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말 그대로 뿌려놨었던 주식들을 한 번에 사 모은 다음에 이 매수 자체를 할 필요가 없이 장외로 매수를 한 다음에 주가를 끌어올리기만 하면은 정말로 쉽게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배터리 핵심 광물인 리튬 광산에 대한 첫 확인이 되고 있는 바로 이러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딱 한 종목이 지속적으로 자사주 소각에 대한 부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자사주 소각이 진행이 되고 있었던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은 자사주 소각이 이전까지는요, 박스권에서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다음에 자사주 소각에 대한 공시가 나오자마자 바로 주가를 한번 튀어오릅니다. 그리고 개미털기를 계속 진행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가를 쭉 올려버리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단가가 처음 15,000원짜리 종목이 정말로 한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89,900원까지 거의 90,000원까지 큰 상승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정말로 자사주 소각이 나오기 이전까지는 주가가 계속 상승과 하락이 나와주면서 박스권에서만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여기 정말로 중요한 게 거래량 자체도 정말로 티가 나지 않는 시점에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사주 소각이라는 이러한 호재가 나오자마자 주가가 바로 튀어오르고 개미털기를 한 다음에 한 번에 이렇게 올려버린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러한 종목이 여러분 한두 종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사주 소각이 나오기 이전까지는요, 박스권에서 지속적으로 흐름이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최저점 2,000원에서 6,000원까지 흐름만 계속 보여주고 있는 시점에서 자사주 소각이라는 이러한 부분이 나오자마자 3,000원짜리 종목이 이렇게 10,000원까지 정말로 단기간에, 이거 여러분 상승했었을 때 거의 두 달도 내리지 않는 시점에서 3,000원짜리 종목이 10,000원까지 큰 상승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런 식으로 상승을 지속적으로 조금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이 많은데요. 자, 마지막 한 종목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권에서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시점, 정말로 지루하게 거래량도 거래량이지만은요, 정말로 지루하게 20,000원짜리 종목 45,000원에서 박스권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상승도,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자사주 소각이 나온다는 이러한 공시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변동성이 너무나 크다 보니까 그렇게 큰 상승도 보여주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거래량도 너무나도 크게 보여주고 있지 않죠.
이제는요, 개인 투자자분들도 이 거래량 상승이 나오기 이전까지 물량을 확보하다 보니까 거래량 이제는 장외 투자, 바로 자사주 소각이 나온다는 이러한 공시가 나와주고 나서 주가를 한번 떨어뜨리고 나서 한 번에 상승을 시켜버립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아래에서부터 진행이 처음 나왔었을 때는요, 25,000원 부분에서 나와주고 있는 다음에 단기간으로 거의 두 달도 안 된 시점에서 74,000원까지 올려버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에 대한 패턴을 보면은요, 두 달이 되고 있지 않는 시점에서 거의 3배에서 5배 이상 단기간으로 상승을 시켜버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종목 또한 단기간의 패턴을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한 부분은요, 일단 분봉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요, 초반에 상승하고 나서 바로 다음날 하락을 보여주면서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 자체를 보면은요, 하루하루 이렇게 체크를 하지 않는다면 정확히는 확인을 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런데 정확한 부분은 이번에 자사주 소각에 대한 부분이 정확히 나와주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종목을 조금 장기적인 패턴으로 체크를 해보았더니 최근 2009년부터 2018년 이전까지는 거래량 자체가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본격적으로는요, 2020년부터 2022년 최근까지는 거래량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이어가면서 물량만 계속 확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근까지 거의 2023년, 2024년까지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러한 공시가 나와주면서, 자, 보시기 바랍니다. 거래량은 계속 하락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자사주 소각으로 말 그대로 장외 투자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드릴 것인데, 자, 여러분들의 투자금이 얼마 있으시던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금이 100만 원이시던 500만 원이시던 1000만 원이시던 1억이시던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100만 원이시라면 2천만 원 이상, 1000만 원이시라면 2억 원, 1억이라면 20억 이상, 최소 20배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 있는 바로 자사주 소각에 대한 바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시점이고 최근까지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모멘텀을 체크를 해봤을 때 바로 이 한 종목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아래에 있는 전화로 저에게 다른 거 필요 없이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사주 소각뿐만 아니라 최근 리튬 강산과 함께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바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딱 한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번 시장에 대한 변동성과 그리고 이러한 변동성을 이어가고 있는 그러한 시점에서 테마 종목이 아닌 자사주 소각을 최근 2년 동안 진행했었던 바로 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010-9469-9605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지금부터 이 종목 한 종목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지속적으로 지금 시점이 정말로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요, 현재 금리에 대한 부분도 지속적으로 낮아질 수밖에 없고 대선이 끝난 그 시점에서도 금리에 대한 부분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금리에 대한 부분이 낮아진다면 여러분 대출에 대한 부분도 높아지겠고요. 부동산뿐만 아니라 특히나 주식으로도 최저점 되어 있는 종목들이 다시 한번 튀어나와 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세력들은요, 이러한 부분을 무조건 생각할 수밖에 없고 가치 상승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또한 정말로 오래 기다렸었던 우리 배터리 핵심 광물에 대한 리튬 광산까지 이 주가에 대한 모든 부분이 이 부분을 현재 참고하고 있는 부분이며, 우리나라 정부가 비밀리 테슬라 기가팩토리에 대한 민물 작업까지 현재 마무리하고 있는 시점에서 테슬라가 네바다 공장 추가에 대한 이러한 부분까지 언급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나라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기술 협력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공장 증설에 대한 부분이 같이 모멘텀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 2024년도를 계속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고, 왜 이번 달부터 미리 준비를 해야지 다음 달부터 미리 매수에 대한 부분이 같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최종적으로 이 기가팩토리에 대한 이러한 모든 공급 계약까지 체결해왔기 때문에 이러한 모멘텀이 바로 우리나라에서 기술 협력을 하고 있는 바로 이 종목에 함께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이 한 종목을 드리는 것이고요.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벌써부터 이 종목을 받으셨을 텐데요. 자료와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에 대한 부분 여러분에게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정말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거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조건 검색식입니다. 자, 종목 수가 5,000개에서 6,000개 이상이 넘습니다. 근데 제가 이러한 종목들을 하나하나 다 체크해보면서 분석하지 않습니다. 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러한 조건에 맞는 종목들이 하나둘씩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서 한두 종목을 골라서 한 7, 8개월 동안 저희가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근데 만약 나는 단타만 조금 진행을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단타 조건 검색시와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조건 검색식을 함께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고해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이요, 이거 여러분 조건 검색식 제가 아직까지도 지금 실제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공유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면은 조건 검색식에 대한 기능이 떨어지고 이거 다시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해서 드려야 됩니다. 이 최근에도 한번 드렸었는데 너무나도 많이 조건 검색식을 공유했기 때문에 제가 새롭게 업데이트해서 이번 분기에 새롭게 업데이트한 이 조건 검색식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것이니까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이거 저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분들에게는 공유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조건 검색식 여러분들 지금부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검색식은요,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요, 제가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조건 또는 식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조건 검색식 요청하는지 알고 제가 여러분에게 문자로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단타 조건 검색식 한 개랑 그리고 중장기, 요 중장기 조건 검색식 나오면은요, 거의 두 종목에서 세 종목밖에 찍히지 않습니다. 근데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나온다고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오늘 이 조건 검색식을 검색을 하셨으면은 여기서 나온 종목들을 체크한 다음에 다음날 오전장에만 바로 확인을 하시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조건 검색식 9시에 시작해서 거의 11시까지는 수익 매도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 단기 사용하실 때는요. 중장기 같은 경우에는 수행으로 거의 두세 달 정도 계속 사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설명서까지 같이 남겨드렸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조건 또는 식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여러분들 시장에 대한 변화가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공매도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지금 세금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는 거의 다 마무리가 된 시점이고요. 자, 우리나라에서 원래 주식을 하면 수익을 만들면 세금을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거 완전히 폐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청원도 도와주시면서 이렇게 폐지에 대한 부분을 소리를 외쳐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완료가 된 거라고 저 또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 국내 주식을 사랑하는 이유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미국 주식과 그리고 뭐 등등 종목들이 많이 있겠지만은 우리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로 단기간에 정말로 1년도 되지 않은 시점에서 뭐 5배에서 10배 이상 단기적으로 이 가치 투자에 대한 부분으로 정말로 쉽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이 많죠. 근데 이 종목들을 찾아내는지까지가 거의 뭐 한 1년에서 2년 조금 걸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종목 한 종목만 진행을 한다고 해도 정말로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국내 주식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고 저는 끝까지 국내 주식을 여러분과 함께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요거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개인 종목이라든지 뭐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저에게 질문 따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시간이 늦을 수도 있겠지만 한 분 한 분씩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정확한 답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종목에 대한 부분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종목에 대한 궁금한 부분이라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부분 어떤 식으로에 대한 혹시 자료가 있는지, 지금 대응이 필요한 종목들 자료와 그리고 이 대응에 대한 방법, 혹시 지금 2024년도부터 2025년도에 대한 시장 전망은 좀 어떻게 보는지 뭐 이러한 부분 간단하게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편하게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